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한민국이 앞으로 반도체 산업을 세계 최강의 반도체 국가로 성장해 나가기 위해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종호 과학정보통신기술부 장관께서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반도체 특강을 하였는데 반도체 산업정책 방향에 대한 정보를 제공을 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회 예결위원회 회의장에서 열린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반도체 관련 특강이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의총에서 이번 6일 보궐선거 당선자와 비례대표 승계자 등 새로 국회에 입성한 의원 7명에 대한 축하 행사가 진행된 후 비공개로 전환한 뒤 이 장관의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자, 지금 사진은 세계 최대의 평택 삼성 반도체 공장이 24시간 반도체를 생산해내고, 그리고 반도체의 4개의 팹 중에서 3기, 4기의 공사 현장이 야간에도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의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이 장관은 세계 최초로 3차원 반도체 기술인 벌크 핀펫을 개발한 반도체 공학 분야의 세계적인 석학입니다. 이 장관은 얼마 전에도 개최된 국무회의에서도 반도체 특강을 진행했는데, 당시 윤 대통령은 반도체 산업의 안보, 전략적 가치를 강조하면서 비경제 부처 수장들에게도 반도체 과외를 받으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반도체 산업이 앞으로 대한민국의 그 기간 산업을 이끌어갈, 쉽게 말해서 미래의 쌀이라고 불리는 이 반도체 산업이 대한민국의 최강의 세계 최대의 강국이 되기만을 간절히 바랄 뿐이겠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의원총회가 끝난 뒤 반도체 산업 현황, 외국과의 경쟁력 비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보를 제공받았다면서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에 대해서 그런 방향 등에 대해 강의를 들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고 계신 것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토지이용계획 도면이 되겠는데, 자, 이런 반도체 산업이 실질적으로 여기 126만 평이 개발이 되는 것도 규제에 규제에서 3년이 걸쳤습니다. 아직 오늘까지도 착공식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자, 이런 규제를 풀고 또 반도체 산업 육성학과를 강조를 해서 육성을 해서 반도체 산업에 관한 전문 인력을 우리가 하루빨리 양성을 해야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조금 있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내려와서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착공식을 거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서 이런 SK하이닉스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곳곳에 반도체 산업이 우리나라의 기간산업의 20%를 넘게 차지하고 있고 또 미래산업의 쌀이라고 불리는 만큼 대한민국이 더 잘 살고 부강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반도체 산업이 하루빨리 육성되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이종호 교통부 장관, 과학기술정보 장관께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죠. 반도체 관련 특강이 진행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하루빨리 세계의 최강국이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간단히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